지금 분석 2님이 해외 출장 가셨어요. 해외 워크샵인가? 와, 거기 돈 잘 버나 봐. 분석 2님 포토레지스트 하시는 회사거든. 근데 요새 힘들지 않아요? 그쪽 업계가? 아니 근데 해외로 워크샵을 갔어? 아니 근데 무슨 풀빌라야? 와, 돈 좀 버는구나. 먹고 살만하구나. 부럽더라고. 그래서 요새 분이님이 안 나타나. 그죠? 없어졌어. 불러도 안 와. 그래서 요새 이쪽 종목이 약간 좀 방치되고 있는데 <laughs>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한가를 터뜨린다. 재밌지요? 저희가 드린 것은 목요일에 드렸네요. 눌러볼게요. 목요일에 날짜가 이게 언제지? 3월 23일 날 드렸습니다. 3월 23일이니까 여기는, 아 잠깐, 목요일? 어제 줬네. 어제. 어제 주고 오늘 상한가 쳤다. 이렇게 얘기하면 누가 이게 내가 이걸 지금 잘라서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런 얘기를 하면 거짓말인 줄 알겠지? 얘는 사기치고 있네. 오늘 오른 거 가지고서 유튜브 찍고 있구만. 이럴 거야. 근데 어제 본 증인들이 있잖아. 그죠? 아유, 뭐 믿거나 말거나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저스템으로 제가 수익이 잘 났죠. 가입 좀 하세요. 물론 이런 의도도 있는데 잘 가입 안 해. 그래서 이 방송을 올리는 진짜 이유는 이걸로 거래하는 방법을 좀 고민해보자. 자, 그런 차원에서 이번 달에 우리가 계속 공부했었던 도착, 돌파, 안착, 그리고 추가로 도착 진행, 도착 시도 중, 도착 진행 중, 도착 완성, 돌파 시도 중, 돌파 진행 중, 돌파 완성, 안착 시도 중, 안착 진행 중, 안착 완성, 확장시켜서 9개의 카테고리로 다시 재분류할 수 있다고 하면서 그 얘기를 설명해드렸어요. 이번 주였나? 하여튼 그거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 관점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처음은 여기가 아니죠. 원래는 얘는 얘 때문에 봐야 돼요. 근데 지금 쭉 밀리고서 여기서 거래량이 나왔거든요. 사실 시작은 여기입니다. 이거 어떻게 따지면은 놓친 거야. 근데 여하튼 여기서 매수세가 붙었죠. 그리고서 여기서 도착했죠. 얘가 1차 도착이에요. 도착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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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했죠. 안착했죠. 안착 끝났죠. 넘어가서 주가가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이것도 거진한 상한가 정도 될 것 같은데 40%네요. 자, 이런 상태에서 자, 여기를 복귀해보자면 어디서 매수하는 게 가장 좋았을까? 돌이켜보세요. 여기가 사기 제일 좋은 자리지요? 자, 돌이켜보겠습니다. 다시 그대로 돌아가 볼게요. 요렇게 사서 요렇게 되는 자리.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거 우리가 왜 이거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물어보기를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서 물어보실지 여기서 이거 아닌가? 하여튼 요렇게 내리고 있는 자리 돌파 후 안착하러 가는 자리에서 이거 거기서 물어봤지. 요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자, 이거 안착이 끝난 것 같은데요. 매수를 하면 어떻겠습니까? 디테일의 차이예요. 안착이 끝났다? 안착이 진행 중이다? 안착은 맞아. 안착 중이에요. 안착이라는 의미는 뭐야?
얘가 처음에 샀죠. 얘도 그 다음에 샀죠. 같은 놈일 수도 있지요. 지 평균 단가 얼마예요? 요 정도, 요 정도, 여기 어디쯤 되는 거 아니에요? 9,200원, 300원, 400원, 500원 그 부근 어디인 거잖아요. 그 정도였는데 지 평단보다 낮아. 그럼 어떨까? Thank you예요? No thank you예요? 자, 이거 지금 고급 기술이에요. 단순하지만 고급 기술이야. 집중해서 들으세요. 내 평균 단가가 9,500원이야. 근데 지금 9,200원이야. Thank you야, no thank you야? 주가가 지금 내리고 있어. No thank you죠? 어? 1차원적으로 보면 no thank you야. 왜? 내 매수가보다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짜증이 나지. 손실 중이잖아요. 자, 근데 내가 수익을 내기 위한 목적이었으면 no thank you예요. 아, 짜증나. 주가가 내려가네. 승질 나는구만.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내가 지금 매수를 하려는 목적이다. 목적이 두 가지란 말이에요. 주가가 올라가면 신난다라는 상황. 두 번째, 내가 지금 맞아요. 비중을 확대하고 싶다. 난 지금 매수를 하는 도중이다. 매집 중이다라고 하면 주가가 오르는 게 좋습니까? 내리는 게 좋습니까? 내려야 thank you인 거죠. 9,200원이 되면 thank you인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의도를 뒤집어 볼까요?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는 상황이 된다면 어떤 상황이 되어야 될까요? 매수세가 들어오는 상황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평균 단가로부터 막 30%, 40%까지 뭐 벌어졌어? 그럼 일단 방치하고 있는 거잖아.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라 일정한 구간 내에서 반복적으로 매수세가 나오는 것이 보이더라. 그런 상황에서 주가가 내리더라. 그럼 뭐예요, 의도가? 매집 중이구나. 그러면 저 종목 매집 중인 것 같습니다 라고 마침표를 딱 찍어놔. 그러면 안 되겠죠? 아니면 어떻게 할 거야? 거기서 그냥 반복적으로 거래량이 생기는 걸 수도 있잖아요. 반복적으로 뉴스가 나오는 걸 수도 있고, 기자님이 열심히 글을 써가지고 나오는 걸 수도 있고, 홍보팀에서 그 타이밍마다 뭔가 신문사에다가 이렇게 줘가지고 그 기사가 나와서 그때마다 오르는 걸 수도 있잖아요. 다른 외부적인 요인이 있을 수 있으니 그런 모든 요인들이 교집합 하나, 그게 다 아니라 매집이었구나라는 걸 아는 순간이 바로 돌파가 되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도착이라는 개념, 매집에 진행 중이다. 그 도착이라는 것을 세 개로 확대하면 도착 진행, 도착 시도 중, 도착 진행 중, 도착의 완성. 도착의 완성은 뭐예요? 나 거기까지만 살 거야. 이제 끝났어. 멈춘다는 얘기. 돌파가 안 나와. 나 여기까지만 살 건데 하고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도착이 진행 중, 도착이 시도 중이라는 얘기 뭐예요? 충분히 싸네. 나 지금 사야겠네 라는 의미. 그리고 돌파가 나오는 의미는 뭘까요? 내가 지금 저까지 안 살려고 했는데 가만히 있어봐. 왜 이렇게 애들이 많이 팔지? 나 좀 사야겠다. 애들이 많이 파니까 나 좀 빨리 사야겠다. 뭔가 급하게 살 만한 매물이 나온 겁니다. 매력적인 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를 시작했다. 근데 올라가다가 윗꼬리다가 도로 밀려. 나 저기까지, 아, 원래는 저까지만 살려고 했는데, 아, 좀 많이 팔잖아. 그러니까 좀 사야겠다. 조금 더 산 겁니다. 도착의 완성. 그러고 나서 안착을 해. 근데 내가 원래 사던 그 가격을 안 깨뜨려. 아, 이때 평균 단가까지 왔네. 그럼 이번엔 평균 단가를 반대로 지키겠지요.
이 지키는 게 무슨 의미다? 여기에다가 매수를 깔아놓습니다. 이때 호가창을 살짝 보는 거예요. 호가창은 이때 보는 거야. 호가창 살짝 보고 매수세로 깔아놨어? 이거는 지금 상가 와서 그런데 여기에 매수세를 잔뜩 깔아놨어? 아, 여기다가 잔뜩 깔아놓은 게 있네. 아, 얘 평균 단가가 여기니까 그걸 안 깨려고 하나 보다. 그래서 그 정도에다가 매수 호가가 잔뜩 쌓이는 걸 확인을 하면 그쯤 해서 아, 이제 안착이 끝났구나. 얘가 이제부터 주가가 올라가면 얘는 이득을 많이 보겠구나 라는 걸 판단이 될 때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착의 의미는 그런 거예요. 그냥 모양을 쓱 보고서 자, 차트를 보세요. 자, 빨간색 있죠. 뭐 그냥 여기 똑같이 선 그려보니까 비슷한 게 있네. 뭐 어쨌든 뭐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넘어갔다가 이렇게 살짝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그냥 공식에 외우세요. 그냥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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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다가 이렇게 생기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상한가 한번 가던데? 그걸 외워. 이게 아니야. 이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왜 저기에서 저런 형태가 나왔고 왜 돌파가 나왔고 왜 안착이 나왔느냐, 이걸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거기서 안착하고 출발하는 거다. 아, 만약에 이게 깨져. 그럼 뭐야? 아, 이거 나 지금 아직 덜 샀어. 지금 주가 올라가면 안 돼. 나 더 사야 돼. 내가 원래 한 50억, 60억 살려고 했는데 아, 10억밖에 못 샀어. 그럼 어떻게 돼? 그 주가가 깨지겠죠. 그러면 여기까지는 왜 산 거야? 누가 매력적인 걸 판 거야. 매력적인 걸 아주 아주 매력. 그러니까 나는 원래 한 50억을 살려고 했는데 아, 하루에 1억씩밖에 안 팔아 애들이. 5천만 원 1억, 5천만 원 1억. 아, 이런 짤짤이로 언제 사고 앉아있지? 근데 누가 5억을 걸어놨어. 근데 대신에 사고 싶으면 여기까지 사래. 근데 이제 제가 나한테 낚시를 하고 있는 거야. 아, 저 낚시를 내가 씨, 뻔히 보이는데 이 새끼 이거 봐라 이거. 저거를 사야 돼 말아야 돼. 에라 모르겠다. 나는 어차피 주가가 한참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니까 사뿌려야지. 시장가 매수. 그러면 갑자기 VI 탁 터지면서 여기까지 뿅 갔다 오는 거야. 그러면 그걸 보고서 야, 얘 이제부터 출발하나 보다. 그러면서 막 검색식 보고 사시는 분 쫓아 들어오고 거래량 보고 사시는 분 쫓아 들어오고 조회수 급등 보고서 사는 분 쫓아 들어오고 또로로로로 그렇게 갑자기 매수가 쫙 붙으면서 상한가에 가버려. 아씨, 나 10억밖에 못 사는데 이게 왜 상한가에 가버리는 거야? 그러면 거기서 그냥 팔 수도 있겠지. 아니면 아, 이거 지금 가면 안 돼, 안 돼! 그러면서 내가 매도를 막 눌러. 그러면서 주가를 눌러. 아니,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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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막 이렇게 막 매도하겠지? 열받으니까. 그러면서 주가가 푹 꺼져. 상한가까지 갔다가 푹 꺼져. 그러면서 아, 내가 원래 살려고 했던 9,500원에 다시 왔네? 그러면은 오늘 바로 또 살까? 또 사는 거 가지고 또 올려? 이러면 바로 잡혀가요. 한 2, 3일 정도 기다리겠지. 그러다가 9,500원 부근에서 아이, 야, 얘들아, 이거 미친 거 아니냐? 이거 12,000원까지 왜 가? 9,500원 사줄게. 야, 니들 저 위에서 물렸지? 내가 사줄게. 9,500원 던져! 그 9,500원에 매수를 쫙 깔아놓는다고. 호가창 그래서 보는 거예요. 이거 보고서 막 그냥 와, 지금 간다! 아, 아니다! 지금 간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이게 무슨 초단타 scalping 할 것도 아니고 할 것만 봐도 돼. 근데 여튼 돌파의 의미는 그런 의미다. 안착의 의미는 얘가 매수를 해놨었던 자기 평균 단가를 지키기 위한 행동이다. 그 행동이 이렇게 나타난 겁니다. 굉장히 교과서적인 종목이에요. 상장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리고 또 시가총액도 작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교과서 같은 그런 차트 모양이 딱 나왔죠. 요렇게 생겼다. 그런 상태에서 돌파가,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도착, 도착, 돌파, 안착, 이렇게 안착 후 급등 가는 이런 형태를 만들어냈지만 요 위에서 또 다른 그림 하나가 또 만들어지고 있어요. 얘를 빼고 아까 그 그림은 끝났잖아. 그 상태에서 여기서는 어떤 그림이 나왔다? 여기가 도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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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눌렸다가 돌파가 나온 거예요. 즉 얘는 돌파 매매, 도착을 해서 돌파를 노렸었던 매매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다는 얘기예요. 어? 뭔 얘기지? 또 헷갈리실 거야. 다시 그려볼게요. 요거 이해해야 돼. 이번 달에 월강에서 설명해서 해드렸었던 것에 이어서 요거는 이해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다시 그려볼게요. 다 두 가지 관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랙탈로 보자면 이런 거지. 요렇게 생겼어. 여기 이제 공이 세 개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에 공이 요렇게 세 개가 있어. 자, 요렇게 공이 요렇게 세 개가 또 있어. 자, 요런 식으로 보면, 자, 지금 여기에 뭐 공 모양을 그려보세요 라고 하면은 요걸 똑같이 그리면 누군가는 이렇게 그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쵸? 사람의 눈에 따라 다르니까. 왜 가끔 그런 거 있잖아. 이렇게 막 얼굴 이렇게 그렸더니 이걸 할아버지 모양이라고 할 겁니까? 처녀 모양으로 할 겁니까? 이렇게 왜 관점 차이 보는 그런 그림 있죠? 그런 똑같은 거예요. 자, 요거를 똑같이 그려보세요. 자, 이걸 보시고 공을 그려보시오. 공 3개를 그려보시오. 그러면 공 3개를 그린다. 그럼 어떻게 그리겠어요? 누군가는 이렇게 그리겠지. 이렇게. 그 누군가는 이렇게 그리겠지. 사람마다 그 프랙탈의 관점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요 아래쪽의 관점으로 요렇게 봤을 때는 도착, 도착, 돌파, 안착, 주가 급등 요렇게 본 건데, 자, 지금 관점은 뭐예요? 이 관점이 아니라 여기를 요렇게 잘라서 도착, 도착, 돌파 이렇게 본 거란 얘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제? 자, 그러면 지금은 만약에 저스템 여기까지 갔어. 그러면 여기까지 간 상태에서 내일 상한가를 또 쳐? 아, 내일 또 아침에 조금 오를 수 있지. 아니 근데 수익을 여기서 사서 하루 만에 상한가 나는데 이게 뭘 또 노리는 거야. 30%는 충분해. 그냥 파셔도 돼요. 그런데 얘가 만에 하나 내일이든 모레든 이렇게 주가가 폭락해서 여기까지 내려와. 그러면 뭐예요? 도착, 도착, 돌파. 돌파 끝났지. 돌파 완성했지. 안착 시도, 안착 진행 중, 안착이 끝, 안착 진행 중. 그 질문했던 게 여기죠. 안착이 끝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가 아니라는 거예요. 안착이 끝나는 것보다 안착이 완성되고 올라가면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 여기까지 안착이었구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안착 진행 중이네, 이제 끝날 거야. 예측하는 게 아니라 안착이 끝나. 그래서 확인되는 것까지 보고 거래량 체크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라는 거예요. 여기서 사야 된다는 얘기예요. 확률이 떨어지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약간의 디테일들.
우리 방송 특히 제가 잘났다는 건 아닌데, 아니 왜냐면 저도 다른 분들 거 봐요. 예. 근데 여튼 저희 방송 특히 리딩 하시는 분들 가끔 와서 보시고 피드백 주시는 분들, 욕도 잘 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여튼 피드백들 주고 계시는데 종목을 줄 때 이렇게 주라고. 저 위에서 사가지고, 그러니까 요런 자리에서 많이 줘. 응? 맨날 뭐 종목 물려가지고 오는 거 보면 요런 데서 종목 주더라고. 근데 요런 데서 주지 말고 돌파도 그래. 돌파도 여기서 확인하고 거래량 보고 거기서 주라고. 그래야 확률이 더 높다고 지금 그런 얘기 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하, 리딩을 할 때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참고하시라고. 알겠지? 여튼 저스템은 그런 상황이고 저는 지금은 다 팔았으면 좋겠다. 지금 오늘도 분봉상에서 매도세가 있느냐? 있어요. 누가 팔았거든 지금. 상한가 딱 도착하니까 연락에 팔잖아. 상한가에 파는 사람은 누구다? 매집을 많이 한 사람만 팔 수 있어요. 티가 안 나거든. 그러니까 상한가라는 것은 매수를 하겠다고 20만 명이 지금 줄을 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도를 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팔 수 있다. 근데 물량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있어. 내일 한 번 더 가겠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런 건. 그렇다고 상타하지 말고. 근데 여하튼 지금 이게 상한가를 가면 이득을 본 사람 누구다? 얘기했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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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사람들은 이득이죠. 지금 수익 많이 났지. 10,000원짜리가 지금 60%가 올라갔는데 10억 투자했으면 지금 6천만, 지금 6억이 생긴 거야. 응? 1억 투자했으면 6천만 원이 생겼다고요. 얼마나 이득이야. 이득이 많이 생겼잖아요. 매도가 나올 수가 있다고. 근데 내가 지금 들어가? 여기서 뭐 이거 코 묻은 돈 먹으려고 10만 원 먹으려고 했다가 뭐 이렇게 손해본다고. 이 사람들은 6천, 6억 이렇게 수익을 냈는데 그걸 뭐하러 쫓아가냐고 지금. 요런 데서 사야지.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기다리는 게 맞다. 좀 조심스러운데 지금 요 영상을 올려놓으면 저스템을 오늘 단타 친 사람도 들어올 거란 말이지. 저스템 뭐 있어? 뭐 무슨 뉴스가 있나? 이거 뭐 차트 어떻게 분석하는 거야? 나 오늘 샀는데 어떻게 올라? 뭐 이렇게 이제 검색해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중요한 거 오늘 돌파가 나왔었던 거래량 거기부터 출발한 거기 때문에 내가 수익을 받든 손해를 받든 간에 이거 깨지면 잘라야 돼. 15,000원 깨지면. 이거 참고하세요. 오늘 다 하신 분들도.